우리 앞에 옆에 계신 분들하고 같이 인사하시겠습니다. 모든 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모든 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한 번 더 하실까요? 새해 인사 이제 에, 오늘로 아마 마지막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중고등학교 시절 때는 가이드 포스트라고 하는 잡지가 있었습니다. 한때 젊으신 분들이 많이 애독하던 잡지가 가이드 포스트, 그 창시자가 노먼 빈센트 필 박사이십니다. 뭐 한번 사진을 보시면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보실까요? 노먼 빈 빈센트 필 박사는 많은 우리 젊은이들에게 희망, 그리고 늘 불안에 떠는 젊은이들에게 많은 소망의 글을 많이 쓰시고 또 편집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이분에게 한 사업을 망치고 늘 불행하다고 여기며 지내던 한 젊은 사람이 노만 빈 빈센트 박사에게 찾아왔습니다. 박사님, 제가 모든 것을 다 잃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망가졌습니다. 아, 이제 내 인생의 끝인 것 같습니다. 저를 도와주실 수 있습니까? 그때 이 빈센트 박사께서 메모지와 연필을 주면서 묻습니다. 당신은 배우자가 있습니까? 예, 배우자가 있습니다. 글을 썼습니다. 자녀가 몇입니까? 삼남매입니다. 삼남매가 있습니다. 썼습니다. 친구가 있습니까? 예, 친한 친구들이 몇 있습니다. 친구 이름을 썼습니다. 건강은 어떠십니까? 예, 아직은 젊어서 그런지 예, 건강합니다. 그러면서 이 청년이 그 글을 써 내려가다가 그 박사님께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박사님, 난 다 잃어버린 줄 알았는데 아직 나에게 남아있는 것이 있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행이란 무엇입니까? 어떠한 꿈과 욕망을 가졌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우리가 불행하다 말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진정한 불행은 오늘 이 청년의 이야기 속에 있듯이 자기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이고 그리고 자기, 자기의 인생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깨닫지 못하면 그것이 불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잃어버렸지만 돈도 잃고 명예도 잃고 그리고 자기가 쌓으려고 하는 그 모든 꿈도 산산조각이 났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불행하다면 모든 사람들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나는 불행하다, 나는 불쌍하다, 나는 바닥이다, 그렇게 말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에게 아직 있는 것이 있습니다. 가족이 있고요, 일할 수 있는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아직 건강이 있고, 그리고 그를 응원할 수 있는 친구들과 지인들이 있다는 것, 이것을 깨닫는 것, 이것이 나의 소중한 자산이라고 생각할 때에 그는 불행의 늪을 벗어나거나 아니면 더 행복의 길로 나아가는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행이 어디서부터 오는 것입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는 데서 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무엇을 잃어버렸고 또 어떠한 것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살다 보면은 우리가 얻는 것도 많지만 잃어버리는 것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후로 오시면서 우리는 다 건강을 잃습니다. 그러나 건강을 잃었다고 해서 아, 나는 헛살았네, 그렇게 말해서도 안 되는 것이고 또 그럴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 인생이 얼마나 소중했다면 가정을 든든히 그 가문을 지키셨고요, 지금까지 또한 자녀들을 바르게 양육하고 세상에 내보내지 않으셨습니까? 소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심리학자 가운데에서 이렇게 말하는 이가 있었습니다. 인간은 자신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변화하는 존재다. 관점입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으로 볼 것이냐, 신앙적인 관점으로 볼 것이냐, 부모의 따뜻한 마음과 그 관점으로 볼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매서운 눈으로 지적하면서 우리가 차갑게 바라볼 것이냐. 생각하는 대로 보는 관점에 따라서 그 인생은 결정지어진다는 것입니다. 나는 행복해야지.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주께서 함께 하시면 나는 편안해. 오늘 일부 성가대 찬양 제목이, 찬양 내용이 그것이었습니다. 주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주님과 함께하면 나는 편안해, 편안해, 편안해.
여러분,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무엇을 내가 얻었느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은, 그것은 잃어버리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때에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 내 곁에 있어서 나를 더 행복한 것처럼 여기게 했던 일들도 없지 않아 분명히 우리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서 늘 말씀을 드리지만 딱지치기에서 딱지를 이만큼 싸놓고 구슬치기를 해서 구슬을 이만큼 싸놓았지만 그때는 그게 최고인지 알았지요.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니까 그게 다 소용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다 우리가 경험해 본 바 아니겠습니까? 저는 왼손잡이인데 딱지를 치냐고 그 사방 딱지를 땅을 파가면서, 그래야 딱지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딱지를 이만큼 따서 속풀이에 넣어놓고 학교 갔다 오면 그것만 쳐다보면은 행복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쌓아놓았던 모든 것들이 다 부질없는 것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누가 나와 함께 하느냐. 오늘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늘에 좋은 것이 있다고, 내게 좋은 것이 있다고, 모든 좋은 것은 나에게 있다고, 하나님께만 진정한 은혜와 축복이 있다고, 모든 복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할렐루야. 이런 이러한 믿음으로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서 하실게요. 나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나의 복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신건강협회라고 미국의 National Association for Mental Health라고 하는 단체가 있습니다. 거기서 내놓은 결론, 즉 정신적으로 건강하려면, 정신적으로 행복하려면 세 가지의 요소가 필요하다. 그 첫 번째가 너그럽게 살아라입니다. 의외입니다. 세계 최고의 건강협회에서 내놓은 연구 결과가 너그럽게 살아야 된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분명하시죠? 사리 판단이 너무 정확하고 분명하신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건 안 되고 이건 되고, 그건 잘못된 것이고 그건 마귀 주시고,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재단하거나 내가 재판관인 양 내가 판단해내는 경우가 있어서 상대방도 힘들게 하고 자신도 그 우리에 갇혀 있지는 않습니까?
너무 까다롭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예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너그러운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꼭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퇴근 시간이 좀 늦는다고 너무 뭐라고 그러지 마십시오. 아이가 잠이 많다고 아침에 늦게 일어나서 밥같이 못 먹는다고 너무 뭐라고 그러지 마십시오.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 그러한 과정을 지나가는 것인데 그것과 싸우고 애타하면은 내 마음만 아프고 우리 아이, 우리 아이들은 다 못된 아이로 만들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공주처럼 자란 아가씨가 시집을 와서 첫날 밥을 합니다. 밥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밥을 했는데 이게 밥인지 죽인지 그렇게 됐습니다. 시아버지에게 밥상을 올립니다. 시아버님 죄송해요. 제가 잘 경험이 없어서 밥이, 밥을 했는데 죽 같기도 하고 밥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다음에 잘하겠습니다. 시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야, 내가 요새 감기 몸살이 심해서 밥도 싫고 죽도 싫다. 그런데 네가 밥도 아니고 죽도 아닌 것을 갖고 왔으니 잘했다. 여러분, 감기 몸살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말하는 시아버지 말씀에 큰 감동이 되어서 여러분 평생 효도하며 잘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똑같은 상황이지만 얘야, 너 그걸 밥이라고 했니? 시아버지 앞에 그 첫상을 올리는데 그렇게 정성이 없어서 되겠니? 여러분, 그럼 그 이후에 정말 진수성찬이 정성스럽게 준비될까요? 여러분, 평생 수고하고 애쓰는 아내가 밥상을 하루에 세 번씩 차립니다. 차든지 덥던, 덥던지 짜든지 맵던지 싱겁던지 여러분 다 먹어, 먹고 나면 우리 몸에 다 유익한 것인데 짜다고 맵다고 싱겁다고 여러분 평가하고 분석하면은 결국은 앞으로 좋은 밥상이 올라올 리 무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계적인 건강협회에서 가장 건강하려면, 가장 행복하려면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현실적으로 자기 가치를 평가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내 가치가 얼마인지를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때에 따라서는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과소평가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정확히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내 소원대로 내 이상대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감사하면서 살면은 더 행복한 나날을 약속받을 수 있습니다. 부자이십니까? 부하면 부한 대로 또한 감사하면서 나누고 베풀며 살면 그, 그 감사함이 계속 계속 지속되어질 것입니다. 키가 작습니까? 키가 큽니까? 우리가 어떠한 신체적인 조건을 갖췄든지 여러분, 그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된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두 곳이 있습니다. 하나는 내가 짝하여 준 것을 나눌 수 없다 하는 말씀. 여러분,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부부간에 헤어질 수 없다, 그 말씀만을 의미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한 가정을 이루게 하셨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또 오늘 본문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내가 줄로 재어준 구역이 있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은사를 두시고 이러한 달란트를 두시고 이러한 직업을 주시고 이러한 취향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사회생활 하는데 그것으로 인하여 내 기쁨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렇게 분깃을 주시고 우리에게 줄로 재어준 듯이 하나님이 그렇게 허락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중요한 것은 그 일에 대해서 감사할 때에 우리의 지경이 넓어, 넓어지는 겁니다. 가난한 지경에서 더 부유한 지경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내가 사회에서 이런 이런 직위를 가지고 있어서 영향력이 요랬지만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그 영향력의 지경이 점점 점점 넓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할 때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축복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모든 복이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간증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더 잘해야 합니다. 이제는 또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것은 늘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너무 자만해서 내가 해야, 내가 하지 않아야 할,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할 일까지도 내가 나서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이 협회에서 말하는 그 세 번째 일은 명랑하게 살아라, 그렇게 말합니다. 가장 중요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별로 웃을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별로 우리가 나는 행복하다 그렇게 마음 가질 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협회에서 이야기하는 명랑하게 살아라고 하는 것은 환경이 어떤 환경이라 할지라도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머리를 두고 사는, 여호와 하나님 앞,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는 당신의 백성들은 늘 감사하고 늘 명랑하고 늘 유쾌하게 살아야 한다. 유쾌하게 살 때, 명랑하게 살 때 내 삶은 더 명랑해지는 것이고 내 삶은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날이 와서 우리가 행복한 날이 계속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는 행복하다, 감사할 일들이 물, 물밀듯이 몰려와서 나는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감사하다라고 생각하고 감사의 찬양을 부를 때 감사할 일들이 주렁주렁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모든 일에 기뻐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권사님들 여기 쭉 이렇게 여럿이 앉으셨는데 권사님들 오늘 같이 주일 예배 같이 나오셔서 옆자리에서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식탁 교제 같이 나누고 같이 찬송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이러한 명랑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애굽 생활을 했고요, 가나 광야 생활이 있었고 가나안의 생활이 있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줄로 재어진 구역입니다. 이렇게 살아라. 고난의 시절이 있었고 광야의 훈련의 시절이 있었고 가나안의 축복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 이 흐름이 우리에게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고난 없이 피는 꽃이 예쁩니까? 동백꽃이 왜 아름답고 왜 청초하고 좋습니까? 추운 겨울에 눈비 맞으면서 올라오는 그 꽃, 꽃몽우리가 얼마나 예쁘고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제주도에 가니까 동백 모여있는 것을 뭐라고 그러죠? 군락지. 동백 군락지가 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아름답고 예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든 이에게 훈련이 필요합니다. 모든 이에게 교육이 필요합니다. 모든 이들에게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그 과정, 그 훈련, 그 교육, 그 광야의 생활을 지나야만 우리가 가나안의 축복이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적인 패턴이고 성경적인 흐름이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감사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찬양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삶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 꼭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다윗 왕은 고백합니다. 모든 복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마침내 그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복이십니다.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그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명랑하게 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밝을 명, 밝을 랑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흐린 데가 없고 맑고 환한 것을 말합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는 길에 이제는 두려움이 없고 어두움이 없고 가로막는 자가 없고 늘 명랑한 삶, 밝고 강건하고 영적으로 충만한 삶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꼭 되어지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연세 드셨다고 해서 너무 약한 마음 갖지 마세요. 이런저런 질병이 있다고 해서 왜 나만 이렇지? 하면서 늘 낙심하지 마세요. 다 하나님께서 그때 그때 건강을 주시고 그때 그때 약함이 있고 그때 그때 다 회복되게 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다 하나님이 줄로 재어진 구역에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 말씀하시기를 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 흔들림이 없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늘 든든히 서는, 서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복이십니다 고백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안보하시고 우리의 가는 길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요절 가운데 잠언 십육 장 일 절과 구 절 말씀은 내가 나의 경영은 사람에게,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하나님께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시다. 여러분, 인간의 약함을 말하기도 하고요, 또 인간이 세운 계획과 마음의 경영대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께서 내 경영과 내가 하고자 하는 계획 그 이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한 축복하시기를 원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오늘 주신 말씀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우리가 줄로 재어진 구역, 하나님께서 다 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나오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소망을 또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꿈을 주께서 이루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땅도 비옥한 땅이 있고 척박한 땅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두 지파로 나누어져서 좋은 땅을 차지한 이들도 있었지만 또 돌짝밭과 같은 그러한 땅을 차지한 스불론 지파와 같은 땅, 곳은 아주 열악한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그들이 아멘하고 그 나라에서 그 지역에서 살았습니다. 여러분, 비옥한 땅에 산다고 해서 꼭 안전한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늘 척박한 땅에 산다고 해서 불행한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보면은 비옥한 땅에는 전쟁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야곱의 샘을 얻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모든 강대, 강대국들이 그 야곱의 샘을 탈취하려고 했던 것처럼 비옥한 땅에 먹을 것, 먹거리를 장만할 수 있는 곳이니까 그것을 내 땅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러니까 전쟁이 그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우크라이나가 왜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렸습니까? 소련 앞마당에 있는 곡창지대입니다. 정치적인 이유도 있지만 경제적인 가장 큰 이유는 그 우크라이나에 있는 모든 곡물들을 자기, 자기, 자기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비옥한 땅은 안전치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척박한 땅은 반대로 전쟁은 없습니다. 척박하고 힘들고 어렵게 개간하며 살아야 되지만 거기에는 안전하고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이런 상황도 있고 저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황이라고 해서 꼭 우리가 불행할 것도 아니고 저런 상황이라고 해서 우리가 늘 안전할 것도 아닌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비옥한 땅도 소망이 없고 척박한 땅도 소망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땅이기에, 하나님이 주신 가정이기에, 하나님이 줄로 재어진 짝하여 준 내 가족이기에 소중히 생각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갖고 늘 그들을 서로 인정해주고 하나님 앞에 신, 신실한 믿음의 삶을 지닐 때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과 같이 모든 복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데, 우리가 구정 연휴를 맞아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여 드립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꿈과 욕망이 사라져서 우리가 낙심하고 불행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가족과 가정과 재단, 우리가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우리, 우리는 늘 불안하고 불행할 수밖에 없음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아내 정말 가장 소중한 사람으로, 내 남편 가장 존경하는 남성으로, 우리의 아이들 여러 가지로 유치하고 어린 말을 하지만 그들이 있기에 우리가 힘, 힘과 소망을 갖게 하여 주셨사오니 어느 사람들보다도 가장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믿음의 가정 되도록 주여 돌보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구정연휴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가족과 함께 모임도 합니다. 덕담도 하며 너그러운 마음을 갖고 용납하는, 그리고 늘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증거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심겨지는 은혜와 축복이 꼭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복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저희들 고백했사오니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늘 세상 끝날까지 주님 사랑하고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이 주님 때문에 행복하고 주님, 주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